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보이그룹 비티에스의 멤버 슈가가 전동 스쿠터 음주운전 혐의로 경찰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건 초기 소속사에서는 전동 스쿠터가 아닌 전동 킥보드로 발표를 해
소속사에서 사건을 축소시키려 한 게 아니냐. 그래서 스쿠터였냐 킥보드였냐.
하는 의문이 제기되고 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BTS 슈가 음주운전 사건을 통해 여러분들이 모르셨던 그리고 헷갈리셨던 교통법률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 사건 초기 슈가의 소속사에서는 슈가가 만취 상태로 전동 킥보드를 몰다가 적발돼 경찰 조사를 받고 있다 라고 입장문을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이후 공개된 씨씨티비 영상에서의 슈가는 일반적으로 서서 탑승하는 킥보드와는 다르게 앉은 상태로 운전을 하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도로교통법상 안장이 장착된 전동 킥보드는 스쿠터로 분류됩니다. 하지만 이를 몰랐던 소속사에선 안장이 달린 킥보드라고 판단해 전동 킥보드라고 입장을 발표했던 거죠. 물론 전동 킥보드, 전동 스쿠터 모두 음주운전이 적발되면 범칙금과 심한 경우 면허정지 처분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절대 음주 상태로는 운전을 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많은 분들께서
자전거 음주운전은 괜찮지 않냐.
라고 알고 계시는데요. 이는 잘못된 사실입니다. 도로교통법 사십사 조에 따르면 술에 취한 상태에서 자전거를 운전하여서는 아니 된다 라고 명시되어 있기 때문에 전기 자전거, 일반 자전거 가릴 것 없이 음주운전을 하면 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거리에서 가끔씩 하나의 전동 킥보드에 두 명의 사람이 탑승하거나 인도에서 주행하는 전동 킥보드를 보신 적이 있으실 텐데요. 이 또한 모두 불법 주행에 해당됩니다. 도로교통법상 전동 킥보드는 한 명만 탑승이 가능하며 자전거와 같이 차로 분류되기 때문에 인도가 아닌 자전거 도로 등으로 다녀야 합니다. 이렇게 BTS 슈가 음주운전 사건을 통해 여러분들이 그동안 모르셨던 그리고 헷갈리셨던 교통법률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이외에도 궁금하신 사항이나 이번 사건에 대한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